음, 이게 생각보다 매콤해요. 짬뽕이 느끼하지 무슨 크림이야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이렇게 소스가 잔뜩 묻어져 있고요.
비염이 있는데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비염이 내 코가 뚫릴 만큼. 비염인데 그 비염을 뚫고 그 향이 느껴질 만큼. 이번에는 소고기. 와, 양이 엄청나요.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네, 오늘 제가 온 곳은요, 보배반점인데요. 네, 요즘에 에스엔에스 사이에서는 굉장히 좀 핫한 곳이라고 들었는데 크림 짬뽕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네, 제가 와 있는 곳은 공덕점입니다. 네, 여기에서 크림 짬뽕 어떤 맛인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네, 감사합니다. 이 집에서는 어, 요 크림 짬뽕이 굉장히 핫한 메뉴고 또 요거 바지 크림 새우가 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또 소고기 짬뽕이 또 유명해서 요 세 가지 시그니처 메뉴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크림 짬뽕은 와, 파스타 느낌이 굉장히 강할 것 같고 로제 많이 먹잖아요. 그냥 크림보다는 로제 느낌의 파스타 맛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좀 다른 건 이제 짬뽕처럼 채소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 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크림 짬뽕이라 그래서 뭔가 조금 느끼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했는데 소스가 약간 매콤한 고춧가루가 들어가고 이러면서 느끼함은 없어요. 음, 이거 젓가락으로 먹는 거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포크로 먹어야 되지 않나? 크림 파스타의 느낌이 너무 강하고
짬뽕의 맛은 거의 없나요?
음, 맛으로 느껴지는 건 짬뽕의 맛은 없어요. 근데 크림 짬뽕이다 보니까 매콤함은 있어요. 느끼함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와, 우리 파스타 먹으러 가면 양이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 짬뽕이라서 그런지 양이 진짜 많아요. 베이컨 대신에 채소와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런 차이? 크림 파스타로 뭐 피자나 이런 걸로 해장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진짜 매콤하면서 끝맛이 와, 약간 요런 시원함이 있어요. 신기하게. 그러다 보니까 약간 해장각으로도 굉장히 좋겠다.
매콤한 크림 파스타.
어, 그치.
음.
크림 파스타도 매콤함이 있는 게 많으니까 그런 느낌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약간 요런 채소들이 많다는 거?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어떤 입에 불맛 난다고 하던데.
불맛이 난다고? 먹어봐봐. 양파를 볶아서 나는 약간의 불맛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십시오. 이런 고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생각보다 매콤해요.
음, 짬뽕 맛도 끝맛에
음, 은은하죠.
음, 나?
은은하게 나는 것 같아요.
음. 요 해산물과 채소를 씹었을 때 끝맛이 짬뽕 맛이 난다고 아까 저희 피디님 얘기했잖아요. 그 맛이 약간 뒤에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물론 나는 이걸 크림 짬뽕이라고 하니까 짬뽕 맛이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사실 그냥 이거 파스타집 이렇게 내놓아도 매운 크림 파스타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것 같은 느낌? 저는 크림이다 보니까 파스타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나고, 근데 정말 느끼하지 않고 매콤하니 깔끔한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음, 이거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 컵누들 이렇게 물 부어서 파스타로 만들어 먹는 거 혹시 드셔보신 적 있어요?
음, 해먹었어 우리?
저희 네, 한 이 년 정도.
그럼 기억 못하지.
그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정말 이게 꾸덕하니 진한 맛에 어, 만약 파스타집에 가서 이게 파스타로 나온다고 해도 부드럽고 고소하니 맛있네 라고 할 정도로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크림 짬뽕이라고 했는데 아, 짬뽕이 느끼하지 무슨 크림이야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나름 매콤함도 있고 크리미한 느낌도 있지만 어, 새롭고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맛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바질 크림 새우를 갖고 하거든요. 이렇게 소스가 잔뜩 묻어져 있고요.
바질 향이 정말 진한 달달한 샐러드 같은 느낌? 크림 짬뽕을 먹고 또 바질 새우를 먹어서 그런지 이건 중국집이 아니라 정말 이태리 레스토랑에 가서 먹어야 되는 게 아니야? 여기 반점 맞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잘 만들었는데 중국집에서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친구가 아, 나 오늘 파스타 먹고 싶은데 아, 난 얼큰 짬뽕 먹고 싶어. 그렇게 정말 갈릴 때 여기 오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자 도우 위에 이거 올려서 먹으면 그냥 바질 그 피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바질 향이 강해요.
이 새우를 또 크림 짬뽕에 찍어 먹기도 하더라고요. 크림 새우는 익숙하잖아요.
음, 음. 또 그렇게 먹는다고 하면 또 먹어봐야 하잖아. 이렇게 찍어서. 음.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따로 헛돌지 않고 어, 이 소스가 원래 요 소스였나 싶을 정도로 너무 촥 감긴다고 해야 되나?
뭔가 크림이랑 바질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잘 어울려. 요렇게 양상추가 있다라는 건 이유가 있겠죠. 그죠? 요 바질하고 섞여있는 요 소스에 양상추를 먹으면 샐러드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위에 근데 요 튀긴 것들이 올라가니까 양상추가 아삭함은 있으나 시원하지 않으니까 어, 그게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사이드에 있는 양상추를 드세요. 그러면 이거는 음, 눅눅하지 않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더 맛있지. 음.
그냥 바질새우는 약간 fresh한 느낌인데 찍어 먹으니까 네,
음, 뭐 꾸덕함이 있으면서 뭔가 또 양념이 더 많이 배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
네.
저도 이건 약간 좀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기존 크림 짬뽕에다가 그냥 이거 토핑을 올린 것 같은 느낌? 전혀 따로 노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제 입에 안 맞아요.
어떤 점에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 향,
여자분들은 사실 막 이런 파스타나 샐러드나 이런 거 많이 먹으면서 바질 향이 조금 익숙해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이런 거 잘 안 먹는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드시니까 그 바질 향이 너무 세게 오니까 그 향이 부담스러움이 생기는 것 같아. 그래서 오히려 또 그런 분들은 요 크림 여기 딱 찍어서 먹으면 바질 향은 향긋하게 있는데 세게 빡 오지는 않으니까 오히려 찍어 먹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비염이 있는 근데 냄새가 나더라고요.
아, 비염이 내 코가 뚫릴 만큼. 비염인데 그 비염을 뚫고 그 향이 느껴질 만큼 바질이 강하다라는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아, 그럼 그 전에 막 피자나 이런 거 먹을 때 이제 바질을 아예 안 드셨어요?
저는
페퍼로니 피자만 먹습니다.
아, 아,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육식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번에는 소고기. 와, 양이 엄청나요. 와, 면발. 와. 저희가 크림 짬뽕이 사실 처음 먹어보기 때문에 아, 느끼하면 어떡해? 이러면 우리 짬뽕이라도 먹자 이랬는데 여기 또 소고기 짬뽕이 시그니처라고 해서 네, 저희가 짬뽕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것도 뭔가 빨간 느낌이 아니라 순한 느낌이 있는데 소고기를 딱 이렇게 올려서 이건 진짜 불향이 확 올라와요. 확실하게. 해물 짬뽕이었는데 그 위에 소고기를 넣어서 국물 자체도 약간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진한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드는 짬뽕 국물에다가 얇은 고기다 보니까 겹겹이해서 몇 개를 이렇게 먹었더니 그 고기의 식감도 더 많이 살아있는 것 같고, 근데 저는 사실 고기 들어가 있는 짬뽕보다는 그냥 기본 해산물이 들어가 있는 시원하고 깔끔한 얼큰한 짬뽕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좀 진한 고기 국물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런 느낌 원하신다면 저는 이게 맞으실 것 같고,
이게 확실히 더 불향이 가득한 것 같아요.
훨씬 많이 나지.
네.
또 고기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이렇게 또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또 좋아할 맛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제가 오늘 이제 요 보배 반점에 와서 시그니처 음식 세 가지를 맛을 봤습니다. 요즘에는 뭐 중국집이다, 뭐 이태리식 레스토랑이다 이런 거 분간 없는 것 같아요. 반점에서 느껴보는 이태리 음식? 그런 느낌도 너무 좋았고 이런 퓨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따로 마실 것 같은 느낌의 음식이었지만 너무나 조화로운 그 맛을 찾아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요렇게 먹어도 맛있는 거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이유 알 것 같습니다.